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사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을 제외하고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상승은 상승이었지만 목요일 시장에서는 오히려 좀 큰 폭으로 하락해줬기 때문에 그 상승분을 좀 반, 어, 채우지 못하고 반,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는 상승하면서 특히 나스닥 지수는 사상 최고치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한 주 키워드는 이걸로 정해봤습니다. 믿을 건 빅테크뿐인가? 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사실 간밤에 엠세븐 내에서도 대체로 상승하는 모습이었고 시장에서 좀 빅테크에 대한 투심이 강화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어떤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를 정했는지 잠시 뒤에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빅테크에 대해서는 정말 다양한 이슈가 주말 사이에도 쏟아졌습니다. 뭐 부활한 엠에스, 하지만 삐끗한 구글이란 내용도 나왔었고요. 빅테크에서 에이아이에 대한 학습을 위해서 정말 영화사의 영화 저작권까지 좀 사들이겠다라는 내용도 들려왔습니다. 빅테크 위주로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던 점, 한편에서는 에이아이 관련된 법률과 규제가 제정되면서 이 마치 에이아이와 빅테크를 담배 회사에 비유하는 의견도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그 빅쇼트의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 빅테크를 팔고 중국 빅테크에 베팅하는 좀 이례적이고 특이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시장 전반적으로 빅테크주의 실적 개선은 호재다라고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일단 미증시 삼 대 지수 상승 마감했고요. 나스닥 사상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빅테크 강세에 반등을 했다라고 보는 게 더 옳을 것 같고요. 하지만 중요한 경제 일정들도 함께 발표가 되었습니다. 미시간대 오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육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고요. 장단기 기대 인플레이션은 두 달째 삼 퍼센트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머니맵 먼저 한번 보면서 시장 흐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존을 제외하고서 엠세븐은 모두 상승했습니다. 특히 빅테크 내에서도 눈에 띄는 게 엔비디아 이 점 오칠 퍼센트 또 상승했고요. 메타 이 점 육칠 퍼센트 상승했고 그 안에서도 테슬라가 그 전날의 하락폭을 뒤로하고 다시 한번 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게 기쁘고 반갑긴 한데 변동성이 너무 커서 약간 심장이 두근거려 나만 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반도체 주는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고요. 반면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속된 호재가 들어오기도 했고요. 노보노디스크도 최근에 호조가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미국 시장에서 제약바이오 섹터 내에서는 오히려 빨간불을 띠는 좀 모습도 체크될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의 기대감은 조금 낮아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섹터별로 함께 보시면요. 그럼에도 전반적인 모든 섹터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 아까 말씀드리는 것처럼 헬스케어, 제약 바이오주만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그 외 대부분의 섹터, 유틸리티, 기술, 커뮤니케이션 등 모두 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간밤에 나왔던 주요 경제 지표부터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금요일 날 나왔던 경제 일정 내용에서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게 미시간대 인플레이션 기대치와 함께 소비자 심리지수일 텐데요. 일단 미시간대 오월 소비자 심리지수 최종치가 나왔습니다. 육십구 점 일로 육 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한 거예요. 일단은 이게 어떻게, 어떤 뜻으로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하냐라고 봤더니 미국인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이 한 번에 잡히지 않을 거라는, 한 번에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이 우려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개인 재정과 경제에 대한 전망은 계속해서 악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의 심리지수가 이 최저치로 떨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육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지난번에 나왔던 예비치나 월가 전망은 사실 이것보다는 높았습니다. 하여튼 미국인들 사이에서는 경제 전망이 악화되는 모습이었고 무엇보다도 높아진 물가에 대한 기대가 원인으로 보고 있는 거죠. 이 가계의 가처분 소득도 감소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가계들의 전반적인 재정 상황도 악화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나왔던 장단기 기대 인플레이션도 두 달째 삼 퍼센트를 상회하면서 시장에서는 급등했다라는 단어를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사월 대비 상승했지만 예비치 대비해서 하락하는 수치였고요. 오 년 기대 인플레는 두 달 연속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연준은요, 현재 이 물가가 오를 것이라는 기대를 담아내고 있는 이 기대 인플레이션 수치가 이 실제 물가를 끌어올리는 정말 가장 큰 동력이라고 보고 예의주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전반적으로 한풀 더 꺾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서 국채 금리는 사실 지난주 초, 지지난주 말까지만 해도 한풀 꺾이지 않나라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었지만 다시금 좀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년물은 거의 오 퍼센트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십 년물도 사 점 오 퍼센트 가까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의 투심을 자극시키고 끌어올리는 시장인데 간밤에는 또다시 거의 삼 거래일 연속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꺾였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그중에 나왔던 흥미로웠던 내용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골드만삭스에서는요. 첫 금리 인하 예상 시점을 구월로 늦추겠다라고 밝힌 거예요.
우리가 페드워치만 보더라도요. 칠월 기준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할까 안 할까에 대한 시장 투자자들의 베팅은요. 벌써 금리를 이번엔 동결할 것이다가 팔십칠 점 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아, 칠월에는 금리 인하 못해라고 생각하는 시장 투자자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골드만삭스는 공식적으로는 구월로 늦췄지만 골드만삭스 씨이오 솔로몬 같은 경우에는요. 오월 이십이일 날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미국 올해 금리 인하 없습니다. 제로 금리 인하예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요. 나는 자기 솔로몬 스스로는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이라는 설득력 있는 데이터를 아직 확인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이 내용 자체가 연준이 적어도 두 번에서 한 번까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내려오긴 했지만 아직 적어도 한 번 정도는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시장에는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건 역시 솔로몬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골드만삭스 공식적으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실업수당 청구 건수나 피엠아이가 연준 인사들이 바라는 것처럼 가장 가능성 높은 결과처럼 보이진 않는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나올 지표들을 통해서 우리 시장 투자자의 투심이 전망치가 어떻게 바뀔지 함께 체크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엠 세븐 내용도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존만 빼고 다 상승 마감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뉴욕 증시도 이 빅테크 위주로 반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애플 먼저 짚어보도록 할게요. 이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요, 애플의 목표가를 이백오십 불에서 이백칠십오 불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사실 어, 금요일부터 주말까지 시장 투자자들이 계속 얘기했던 거는 애플의 더블유더블유디씨입니다. 이 더블유더블유디씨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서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십 년 만에 가장 중요한 행사를 앞뒀다라고 애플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애플은요, 앞으로 모든 뭐 아이폰이라던가 관련된 애플 모든 제품에 있어서 더 비싸고 더 뛰어난 성능의 이 울트라라는 이름을 달아서 모델을 출시하는데 이 울트라 모델을 더욱더 확대해 갈 것이라고 관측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또 애플이 핸드폰 말고도 이 맥북 역시 이천이십육 년에는 폴더블이 가능한 맥북을 만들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사실 처음에 얘기를 듣고 맥북은 원래 접히는데 도대체 어떻게 더 폴더블을 만들겠느냐라고 궁금해서 찾아보니까요. 이 애플이 디스플레이 자체로 위아래로 만들어서 디스플레이로 접히는 폴더블 맥북을 만들겠다라는 내용까지 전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내용도 볼까요? 이 저커버그와 머스크, 메타와 테슬라가 이번에는 에이아이 챗봇 업체의 협업을 놓고 경쟁을 노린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니 하니까요. 이 캐릭터 닷 에이아이라는 스타트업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는 구글의 딥러닝 에이아이 연구팀인 구글 브레인 연구원 출신인 이 노암 셔지어가 이천이십이 년 창업한 회사고요. 현재 미국 엠지 사회 내에서 굉장히 좀 재밌는 챗봇으로 인식이 되면서 많이 이용하고 있는 챗봇 서비스라고 합니다. 메타도 테슬라도 이 에이아이 챗봇 업체와 빨리 협업을 하고 싶어서 서로 다 커넥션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이 경쟁이 어떻게 될지, 캐릭터 에이아이는 누구 손을 들어줄지도 함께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한편 주말 사이에 구글 에이아이 검색에 대해서는 좀 잡음이 들려왔습니다. 아까 초반에 빅테크 관련 이슈들이 들려왔을 때 엠에스는 성공했지만 구글은 삐그덕거린다라는 내용을 들려드렸었는데요. 바로 구글이 또다시 제미나이에 관련된 논란의 뒤를 이어서 사람들이 구글 에이아이의 검색을 이렇게 했대요. 미국에 과연 무슬림 대통령이 있었을까라고 검색을 해봤더니 오바마가 바로 미국의 무슬림 대통령이었다라는 말도 안 되는 대답을 내면서 또다시 시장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정말 구글 에이아이는 몇 번째냐, 시장에서의 기대감을, 신뢰를 계속 무너뜨리는 답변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고요. 여기에 더해서 구글 에이아이는 또 하루에 하나씩 돌을 섭취해야 한다라는 듯한 또 의미 없는, 이 해석할 수 없는 답변들을 계속 내놓으면서 오류 속출에 곤욕을 겪고 있기도 합니다. 어쨌든 야심차게 선보였던 에이아이 판도를 바꾸기 위해서 구글이 조금은 일찍 선보였던 에이아이 검색 기능이 주가 상승을 당시에 견인하긴 했지만 너무 시기상조가 아니었냐라고 지적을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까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요, 이 미중 갈등에 따른 정부 제재와 이 중국 업체와의 경쟁 격화 속에서도 중국 시장을 못 잃겠다라는 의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 내에서의 전용 칩을 가격을 인하하겠다라고 밝혔고요. 무려 화웨이 칩보다도 저렴한 가격으로 팔겠다라고 밝히면서 현재 그렇게 판매되고 있다라고 한, 하는 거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아, 그럼 중국 판매량 계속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지만 동시에 아, 엔비디아의 중국 사업 어려움에 직면한 건 아닐까라는 우려도 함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브리핑 마무리해봤고요. 오늘 방송 통해서 어떤 내용, 내용 통해서 투자 포인트 찾아볼 수 있을지 잠시 뒤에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